자, 칠 급 배정 한자를 익히고 한자 알아 맞히기. 다음은 늙을 로 마을 리. 먼저 늙을 로 보겠습니다. 어. 그래, 늙을 로는 어, 머리카락이 긴 노인을 나타낸 글자라고 한다 합니다. 그래서 늙을 로. 자, 늙을 로가 들어가는 말 뭘까요? 그래, 앞에 나오면은 로가 니은으로 바뀝니다. 자, 들어가는 말 뭘까요? 어, 그래, 노인. 그래, 노인. 음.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남자와 여자, 그다음에 또 이제 늙은이와 젊은이를 통틀어서 이러는 말이 뭘까요? 어, 그래, 남녀노소. 그래, 남녀노소 할 때, 어, 읽을 때 남녀, 어, 로소로 읽지 말고 요소도 노소로 이렇게, 이렇게 읽습니다. 남녀노소. 그래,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들께서 이제 거기 놀러 가시는 곳, 그래, 아파트에도 있고 있는데 그 뭘까요? 그래, 그 경로당, 그래, 공경경, 어, 그래, 어, 늙을 로, 그래, 집당, 어, 어르신을 공경하는 집, 방, 이게 경로당 되겠습니다. 늙을 로. 음. 자, 물론 또 들어가는 말이에요. 생로병사도 되겠습니다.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는다. 이거 생로병사. 자, 그 다음 글자 보겠습니다. 아, 마을 리. 자, 마을 리는 어, 밭전이라, 밭전이라 하는 거 아직 안 배웠지만, 그래, 밭전도 있고, 이제 흙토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지역에 농사 지을 수 있는 그런 땅이 있는 그런 곳, 그게 이제 마을 되겠습니다. 그래, 마을 리. 자, 마을 리. 앞에 나오면 이것도 또 이제 이로 바뀝니다. 자, 마을 리. 들어가는 말 뭘까요? 음, 그래. 이장님 하면 됩니다. 이장님. 동에는 동장님이 있고, 리에는 이장님이 있겠습니다. 이장님. 음, 그래, 이장. 자, 또는 이 마을 리가, 아, 또 다른 말로 동리라고도 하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골동 마을 리 합쳐서 그래, 동리. 그래, 동리랑 결국 마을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동리. 또는 길이의 단위로도 쓰이겠습니다. 요, 요 리자는 예를 들자면은 십리, 뭐 천리 할 때 쓰입니다. 어. 그래, 장정이, 그래, 보통 남자가 이제 한 시간 동안 걸을 수 있는 거리를 십리라 한다 한다 합니다. 십리. 요때는 길이의 단위 되겠습니다. 십리. 그러면 보통 이제 남자가 하루 동안 걸을 수 있는 거리, 하루가 만약에 이제 열 시간 정도 같으면은, 그래, 밥 먹는 시간이 다 빼고 한 열 시간 정도 하루 동안 걸을 수 있는 거리를 천리라고 한다 합니다. 그래, 그래, 내가 그래, 김종혁 선생님이 강의 드리니까 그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천리를 멀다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불원천리 하겠습니다. 그래, 불원, 아닐불, 멀원. 음, 그래서 천리를 멀다 여기지 아니하시고 우리나라에 오셨으니 이런 식으로 할 때 불원천리, 또는 인사말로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불원천리. 자, 그러면은 오늘 했는 거 익힙니다. 음. 자, 늙을 로 마을 리 다 익혔습니까? 그럼 물어봅니다. 음.
자, 이건 뭘까요? 어, 늙을 로. 늙을 로의 반대말은 아직 안 배웠지만 요게 적을 소도 되고 젊을 소도 됩니다. 이거. 그래서 어, 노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어, 그래, 마을 리 됩니다. 마을 리. 쓸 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습니다. 자, 마을 리. 그럼 지난번에 했는 거하고 어, 또 외웁니다. 지난번에 했는 거. 음. 자, 지난번에 했는 거 어, 오를등 올레. 자, 물어봅니다. 자, 이거 뭘까요? 음, 그래, 오를등. 이것은 그래, 올레. 그래, 올레. 래미안, 래미안, 호, 그 아파트 이름에 래미안도 있는데 아마 그것도 래미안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럼 도전하러 옵니다. 이것은 음, 올레. 이것은 음, 마을 리. 이것은 오를등. 이것은 늙을 로. 자, 그럼 이건 뭘까요? 어, 이건 효도효 되겠습니다. 이건 효도효. 자, 그래서 잘했습니다.